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국내에서 스매시파이라고 하는 비트코인 매수 그리고 장기 투자, 보관 이런 것들을 도와드리고 있는 스매시파이 운영하고 있는 백훈종입니다. 국내에서 벌써 가상자산 사업을 하고 있는 지가 5년이 넘었습니다. 쉽지 않은 길이었고 여전히 쉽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쉽지 않을 것 같고요. 하지만 저는 이제 비트코인에 엄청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 사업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제가 비트코인에 장기적으로 투자하고 돈을 벌고 그 다음에 제 삶이 되게 윤택해지는 걸 경험하면서 이제 국내에 계신 많은 분들 또는 이제 해외에 계신 분들 포함해서 비트코인 투자를 꼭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안전하게 그리고 장기 투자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그걸 제가 도와드리는 관점에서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제가 하나 궁금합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마음속으로. 나는 비트코인을 왜 가격이 올라간다고 생각하느냐. 보통 이 질문을 드리면 많은 분들이 희소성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비트코인은 디지털 골드니까 갈수록 발행량이 줄어들고 가면 갈수록 이제 희소해지는 자산이 되니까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시죠. 미국은 달러를 계속 찍어내고 한국은 원화를 계속 찍어내고 이렇게 법정화폐 대비 가치가 점점 점 올라가니까 당연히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네, 저도 100% 공감합니다. 동의합니다. 다만 거기에서 플러스 하나 더 나오는 얘기가 뭐냐면 비트코인은 대신에 확장성이 없잖아요 라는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Smart contract도 안 돼요. DeFi도 안 돼요. 그리고 DEX도 안 돼요. NFT도 안 돼요. 뭐 여러 가지. 비트코인은 코딩 언어 자체가 굉장히 단순하고 뭐라 그럴까 확장성이 모자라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나온 여러 가지 이제 3세대 블록체인들이 비트코인의 어떻게 보면 미래 버전이다, 블록체인의 미래다, 이렇게 보통 말씀 많이 하시죠. 그래서 비트코인은 희소성 때문에 올라가고 다른 블록체인들은 그 확장성, 이용성, 사용성 때문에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말씀 많이 하십니다. 제가 이제 그 말씀에 오늘 내용을 제가 준비한 발표 내용을 가지고 한번 생각할 거리를 드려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과연 정말 희소성 있는 자산일 뿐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돈이 스트리밍되는 인터넷의 주인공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비트코인은 단순히 희소한 자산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 엄청난 확장성을 가지고 있는 인터넷 세상의 석유, 원유와 같은 역할을 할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다음, 앞으로 AI 시대가 올 거는 너무나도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죠? AI 시대는 옵니다. 우리가 이제 뭐 1990년대 인터넷 세상이 올 거라고 예상 못했지만 많은 선구자분들은 그렇게 얘기하셨고 실제로 인터넷 시대는 왔죠. 그리고 한 20년 넘게 우리가 인터넷에 이렇게 문명의 혜택을 받아왔습니다. 최근에 이제 그 인터넷에 준하는 어떤 혁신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AI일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게 단순히 그냥 뭐 대규모 언어 모델이 됐든 아니면 지금 일론 머스크가 만들고 있는 로보트, 옵티머스 같은 로보트가 됐든 AI가 우리 실생활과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될 거는 분명하죠.
그래서 저는 AI 비서가 우리 각각 하나하나마다 다 이제 배정되는 세상이 올 것 같아요. 저도 제 AI 비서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AI 비서한테 보험료도 납부시키고, 그 다음에 뭐 미용실 예약도 하게 하고 비행기표도 사게 하고 이런 세상이 올 거예요. 그리고 제 AI 비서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 다른 모든 주체들의 AI 비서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할 겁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여기 계신 뭐 신사분, 숙녀분들과 제가 뭐 어떤 이유가 됐든 돈 거래를 해야 된다면 제가 이제 직접 카카오톡에다가 이렇게 계좌번호 물어보고 그런 일은 이제 없을 겁니다. 그냥 제 AI 비서한테 시키죠. 그 누구 분한테 얼마 좀 보내드려. 그러면은 그 분의 AI 비서와 제 AI 비서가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하겠죠. 그게 제가 그리는 앞으로의 미래고요. 다음, 이때 인터넷도 그랬듯이 AI에도 국적이 없어야 됩니다. 인터넷은 국적이 없죠. 국경이 없습니다. 인터넷을 누군가가 막아놓고 여기까지만 쓰세요 했다면 아마 이렇게까지 발전하지 못했을 거예요. 중국이 인터넷을 사실상 조금씩 금지하고 있긴 하죠. 구글, 인스타그램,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SNS들 다 중국에서는 접속이 안 되지만 중국인들은 VPN으로 우회해서 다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오징어 게임이 굉장히 세계적인 히트를 쳤을 때도 중국에서도 오징어 게임에 대한 대관심이 불러일으켜지고 하는 걸 보면 인터넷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돈도 그런 네트워크예요. 돈에도 국경이 없어야 됩니다. 물론 우리나라 안에서 우리나라 사람들끼리 쓸 때는 당연히 장벽이 없죠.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해외에 있는 분들과 돈 거래를 할 때는 장벽이 있으면 있을수록 불편합니다. 뭔가 뭐 해외 직구를 해보셨던 아니면 국제 무역 결제를 해보셨던 이런 것들을 다 해보셨던 분들은 아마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국경은 뭐 안전을 위해서 필요하지만 그 허들이 그게 너무 높고 아예 막아놨다면은 이 돈 거래 자체가 불가능한 세상이 오죠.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그림이 보여드리는 거는 지금 이제 중앙에 그래서 은행이라는 주체가 있는 겁니다. 그걸 대신 해주려고 제가 지구 반대편에 있는 아무개에게 돈을 보낼 때 그냥 P2P로 보낼 수는 없죠. 예, 신뢰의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중간에 유실될 우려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은행을 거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은행을 여러 군데 거치죠. 저의 주거래 은행, 그분의 주거래 은행, 또 중간에 돈을 보내드리는 intermediary 중개은행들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AI가 전 세계를 통합하는 하나의 프로토콜로 연결된다면 인터넷처럼 AI도 국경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AI가 쓰는 돈도 국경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미래의 비트코인은 AI 비서들 간에 쓰일 돈이에요. 국경이 없어야 돼요. 다음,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이제 블록체인을 활용한 국경 없는 결제 시스템이라는 거는 A 나라에서 B 나라로 돈이 보내질 때 현지 통화로 일단 한번 현지에서 환전을 시켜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미국에 있는 누구에게 돈을 보낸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먼저 원화로 달러로 환전을 합니다. 아니죠. 비트코인을 삽니다. 블록체인이니까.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넘어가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달러로 환전되고 그 다음에 그 B 나라에 있는 그분의 지갑 주소로 들어간다. 은행 계좌로 들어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블록체인이 중간에서 결제 송금의 망의 역할을 하는 구조죠.
굉장히 직관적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실제로 돈은 움직이지 않는 겁니다. 원화는 우리나라에 그대로 있고 미국의 달러는 미국에 그대로 있습니다. 다만 현지에서 비트코인으로 환전되어서 비트코인이 블록체인 통해 움직였을 뿐이죠. 근데 나중에 이건 이제 뒤에서 또 말씀드리겠지만 비트코인은 어쨌든 가격 변동성이 심하잖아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움직이는 동안에 가격 변동성이 있어서 내가 보낸 돈이 줄어들거나 아니면 늘어나면 어떻게 하냐, 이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죠. 근데 비트코인도 스테이블 코인이 위에서 발행이 될 수가 있게 됩니다. 그 얘기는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 중요한 건 이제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부분인데 탈중앙 네트워크라고 하는 것은요, 단일 실패 지점이 없어야 돼요. 아까 이제 보여드린 그림에서 우리는 누군가에게 신용을 빌려야 되기 때문에 중간에 은행이라는 주체를 놓고 돈 거래를 합니다. 해외 거래 특히 그렇죠. 근데 만약에 그 은행이 문제가 발생하면 그 네트워크, 돈의 네트워크 자체가 신뢰도 잃고 그 다음에 엄청난 문제를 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터넷도, 우리는 인터넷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인터넷 위에서 돈이 움직일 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인터넷도 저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지금 이제 중간에 웹 서버가 하나 있고 서버가 하나 있고 그 서버에 우리가 쓰는 컴퓨터와 스마트폰 기기들이 모두 연결되어 있는 구조라면 저 서버 하나만 다운되면 우리가 쓰는 컴퓨터가 다 다운됩니다. 그게 실제로 지금 우리가 인터넷을 쓰고 있는 방식이에요. 이거를 클라이언트 서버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 번씩 뉴스가 나죠. 카카오톡을 운영하는 카카오사가 서버 데이터 센터에 불이 나서 카카오톡이 한 2시간, 5시간 먹통이 된다 라는 뉴스도 나고, KT 화재도 있었죠. 그러니까 통신 서비스가 막 먹통이 되고, 이런 일이 발생하는 이유가 지금 우리가 왼쪽에 있는 구조를 인터넷에 쓰고 있기 때문이에요. 원래 인터넷은 저렇게 돼 있지 않았습니다. 근데 편의상 우리가 데이터를 쉽게 처리하고 다른 사람들과 쉽게 커뮤니케이션 하기 위해서 중간에 마치 돈 거래할 때 은행을 놓듯이 기업을 놓게 된 겁니다. 기업이 이제 우리가 쓰는 카카오, 네이버, 구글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근데 진짜로 나중에 AI가 전 세계가 단일 프로토콜로 통합돼서 모든 사람들이 AI 비서를 가지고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된다면 이런 식으로 돼야 됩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P2P 형태의 네트워크가 되어야 끊김없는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거든요. 다음, 옛날에 여러분 더 파이렛 베이라는 사이트 써보셨나요? 이게 바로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P2P 웹사이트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왼쪽 저 그림은 스포티파이인데 음악을 스트리밍에 듣지 않았죠. 그냥 MP3 파일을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근데 어디서 다운로드 받았냐? 토렌트라고 해서 남의 컴퓨터에 올라가 있는 음원 파일들을 제가 이제 P2P 형태로 들어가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형태였죠. 그러니까 그물망 네트워크가 인터넷의 원조 버전이에요. 원래 저게 1990년대에 나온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왼쪽 그림처럼 스포티파이처럼 우리가 지금 기업의 서비스를 쓰는 형태로 간 거죠. 다음. 그래서 스포티파이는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거대한 데이터 센터 하나에다가 전 세계 수억 명의 이용자들의 데이터를 다 때려놓고 음원 파일도 다 때려놓고 우리가 편하게 쓸 수 있게 해주고, 다만 저기가 미사일 폭격을 맞으면은 스포티파이는 못 쓰게 됩니다. 단일 실패 지점.
그걸 기억하세요. 근데 오른쪽은 이제 그물망 네트워크. 각 디바이스 하나하나가 다 그냥 서버이자 아니면 클라이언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가 망가지거나 뭐 탈락해도 나머지 컴퓨터들이 또는 스마트폰 기기들이 다 나머지 시스템을 다 그대로 운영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단일 실패 지점이 없다. 그러므로 인터넷도 이렇게 돼 있고, 인터넷이 원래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AI 네트워크도 앞으로 이렇게 될 거다라고 보는 겁니다. 다음. 자, 그래서 이더리움 얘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은 어떤 문제가 있냐? 왼쪽에 있는 그림이 이제 우리가 왼쪽 저 끝에 있는 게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들입니다. 원래는 스마트폰에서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데이터를 그대로 가져와야 돼요. 근데 저 중간에 보면 인퓨라라고 하는 거 보이십니까? 약간 왕자 같은 거 있는. 저 인퓨라가 뭐냐면 저게 이제 클라우드 저장 서버예요. 아마존 웹 서비스라고 하는 세계에서 제일 큰 클라우드 저장 장치를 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더리움에서 블록체인 데이터를 가져오는 게 아니라 저 인퓨라에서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방금 보여드린 사진처럼 사실상 스포티파이가 대규모 데이터 센터에다가 데이터 저장하는 것처럼 이더리움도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진정한 의미에서 탈중앙화된 네트워크가 아니다. 탈중앙화된 네트워크가 아니면, 그물망 네트워크가 아니면 전 세계 모든 국경이 없이 전 세계 사람들을 아우르는 돈의 네트워크가 되기 부족하다라는 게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다음. 그래서 이더리움 보면은 이렇게 검열당하는 transaction들이 많아요. 내가 이더리움을 누구한테 보냈다 또는 내가 받았다라고 하는 transaction들이 쫙 있잖아요. 미국의 법무부인 OFAC이 이 이더리움 주소들을 검열합니다. 그래서 여기 빨간색으로 칠해져 있는 부분이 검열당하고 있는 이더리움 transaction, 초록색 부분이 검열당하지 않은 블록들 transaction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50%가량이 transaction이 검열당하고 있는 네트워크가 어떻게 전 세계를 아우르는 돈의 네트워크가 될 수 있냐라는 질문인 거죠. 검열당하지 않아야 됩니다. 단일 실패 지점이 없으면 검열당하지 않습니다. 다음, 인터넷 네트워크의 모습입니다. 인터넷 네트워크도 그물망 네트워크입니다. 그래서 뭐 스위스, 스페인, 일본 이런 식으로 각 국가마다 색깔이 칠해져 있죠. 만약에 인터넷이라는 네트워크를 관장하는 중앙 주체가 있었다면, 인터넷은 미국에서 만들었어요. 다 미국에서 갖다 쓰세요 라고 했으면 미국이 중앙에 있고 나머지 국가들은 거기에서 뻗어나가는 구조를 가지겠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인터넷이라는 거는 중앙 주체가 없고 단일 실패 지점이 없는 네트워크입니다. 다음. 그리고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구가 다 단일 실패 지점이 없는 네트워크예요. 진짜 많은 부분이 그렇게 형성돼 있거든요. 뭐 나무의 뿌리도 그렇고 우리 심장의 혈관도 그렇고 어디 하나가 고장나면은 다 실패하는 시스템이었다면 우리 인류는 살아남을 수 없었어요. 네트워크는 그런 식으로 발전하지 않습니다. 네트워크 생존 필수 조건은 탈중앙화이다 라는 겁니다. 다음. 네, 비트코인의 노드 맵을 이렇게 그려보면 비트코인의 노드, 내가 스스로 비트코인의 서버가 되는 거죠. 그 역할을 하는 사람이 저렇게 18,093명이 지금 검색이 되고요. 전 세계에 이렇게 퍼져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네, 많이 퍼져 있습니다. 미국, 유럽 이렇게 많이 퍼져 있고요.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저도 그중 하나고요. 다음, 이 왼쪽에 보이는 게 비트코인 노드 장비예요. 그러니까 서버를 우리 집에다 구축해 놓을 수 있는 겁니다. 저렇게.
여기 이제 밑에 보이는 삼성 써 있는 게 1테라바이트짜리 외장하드인데 저거를 딱 연결하면은 비트코인 전체 블록체인 노드 원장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에 보이는 사진처럼 10분에 한 번씩 블록이 쌓이는 거를 실시간으로 제 컴퓨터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탈중앙화된 네트워크에 내가 기여할 수 있는 게 비트코인의 장점입니다. 다음. 그리고 비트코인의 레이어 2라고 할 수 있는 라이트닝 네트워크도 이렇게 탈중앙화된 네트워크로 되어 있습니다. 이 오렌지색 선이 이제 지갑으로 가는 길이고 하늘색 작은 점들이 지갑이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탈중앙화되어 있죠. 단일 실패 지점이 없습니다. 다음. 인터넷은 이렇게 네 단계의 구조, 계층 구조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성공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인터넷이 만약에 이 첫 번째 1층 레이어부터 막 기술 발전을 이뤄가지고 더 강하게, 더 빠르게 이렇게 했다면 아마 2층, 3층, 4층에 올라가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인터넷은 단일 프로토콜로 계층을 쌓아서 성장했다. 요걸 기억하시고요. 다음. 비트코인도 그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1층에서는 smart contract도 안 돼, DeFi도 안 돼, DEX도 안 돼, NFT도 안 돼. 그렇게 성장하면 근데 안 됩니다. 레이어 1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아주 쉽고 간단하게 모든 사람에게 쓰일 수 있어야 되고 그 위에 레이어 2, 레이어 3, 레이어 4가 올라가면서 기술이 발전하는 겁니다. 인터넷도 그렇게 성장했고요. 비트코인도 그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저 2층에 라이트닝 네트워크라는 거 보이시죠? 저게 방금 제가 그 라이트닝 네트워크 맵이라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이미 비트코인의 결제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느리다? 아닙니다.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이미 해결했습니다. 거의 눈 깜빡할 사이에 어디든 다 비트코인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네, 그러자 이런 서비스들이 나오는 거예요. 제가 지금 세 개를 소개해 드릴 건데 스트라이크, 일단 라이트닝 네트워크 기반으로 비트코인을 해외 송금해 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근데 아까 보여드린 그림이랑 비슷해요. 달러, EU, 유로로 보낸다. 그러면은 비트코인으로 바꿔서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전광석화처럼 비트코인이 갑니다. 해외 송금이 갑니다. 다음. 네, 요거는 이제 SNS입니다. 다무스라고 불리우는 건데요. 비트코인을 라이트닝 네트워크로 다른 사람에게 아주 소정의 비트코인을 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 SNS 서비스예요. 100사토시면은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으로 한 뭐 140원 정도 될까요? 1사토시가 한 1.4원 정도 되니까. 네, 그렇습니다. 다음. 이거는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입니다. 음악을 RSS feed에다가 다 올려놓고 우리가 마음대로 들을 수 있는데, 공짜로 들을 수 있는데, 대신에 크리에이터들에게 비트코인을 이렇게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소정의 비트코인을 쏠 수가 있는 기능이에요. 라이트닝 네트워크로. 그래서 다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음원을 듣다가 마음에 들면 이 QR코드를 카메라로 검색을 해서 읽어서 여기 이 주소로 비트코인을 바로 보낼 수 있습니다. 1원부터 10원, 100원 내가 원하는 금액으로. 그게 바로 이 라이트닝 네트워크 기반 현재 SNS나 아니면 음악 스트리밍이나 아니면은 인터넷 서비스들이 지금 발전하고 있는 방식이에요. 다음, 네, 요거는 이제 팟캐스트 서비스입니다. 파운틴이라고 불리는데요. 굉장히 좋은 팟캐스트가 많이 올라와 있는데 이거는 듣는 만큼 제 지갑에서 비트코인이 자동 차감됩니다.
한 14토시씩 차감되거든요. 14토시는 한 14원 정도 되는 금액이에요. 그래서 뭐 분당 또는 5분당, 10분당 이렇게 비트코인이 자동 차감되게 하는 식으로 설정을 해놓고 제가 듣는 만큼 돈을 내는 구조. 이게 바로 진짜 돈의 스트리밍이라는 거죠. 돈이 실시간으로 내가 쓰는 만큼 나가는, 차감되는 그런 형태의 서비스가 이미 가능해졌다라는 겁니다. 다음 마지막 장표입니다. 비트코인의 레이어 3는 그럼 뭐가 될까요? 저는 비트코인 위에 스테이블 코인이 올라가는 게 가장 이제 임박한 레이어 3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타로라는 건데, 비트코인의 라이트닝 네트워크 위에 타로라고 하는 레이어 3가 지금 만들어져서 베타 버전이 이미 운영되고 있거든요. 이건 뭘 해주는 거냐? 라이트닝 네트워크 위에 비트코인을 락킹하고 그거에 1대1로 가치가 바뀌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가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만 발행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알트코인들도 다 발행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좋은 알트코인이라면, 만약에 이더리움이 정말 좋은 알트코인이라면 비트코인 위에 올라와서 이제는 거래될 수 있는 날도 조만간 올 겁니다. 근데 일단은 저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먼저 비트코인 위에 등장할 날이 멀지 않았다. 요즘 스테이블 코인 굉장히 핫하잖아요. 근데 비트코인으로 정말 탈중앙화된 전 세계적인 국경 없는 스테이블 코인 거래가 가능해질 것 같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저는 다음 기회에 좋은 자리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